할렐루야! 사랑하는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친구들, 아멘! 예수님을 사랑하는 친구들, 아멘! 성령님과 함께하는 친구들, 아멘! 좋아요. 오늘도 전도사님이랑 신나는 말씀 여행 떠날 거예요. 하나, 둘, 셋 하면 말씀이 나올 거예요. 준비. 하나, 둘, 셋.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요한계시록 22장 20절 말씀. 아멘.
친구들, 우리 지난주 미션도 있었지요? 지난주 미션이 무엇이었죠? 다윗이 골리앗을 물리쳤던 방법을 우리도 하는 것이었어요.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는 것이었어요. 이번 주에는 정말 많은 친구들이 미션을 성공했어요. 그 중에 우리 친구들 몇 명만 함께 살펴볼까요?
내가 주의 이름을 때 하고 대충 대다 대다 지지 하고 살다.
어우, 잘했어.
내가 주의 이름을 형제에게 선포하고 세상 가운데에서 주를 찬송하리라.
내가 주의 이름을 형제에게 선포하고 회중 가운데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내가 주의 이름을 형제에게 선포하고 회중 가운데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내가 주의 이름을 형제에게 선포하고 회중 가운데에서 주를 찬송하리라. 시편 22편 22절 말씀. 아멘.
우와!
우리 친구들 멋지게 하나님의 이름을 선포했어요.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했어요. 앞으로도 계속 계속 매일매일 말씀을 선포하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세요. 여러분, 이제 다음 주면 몇 월이죠? 맞아요. 12월이에요. 12월 하면 생각나는 것은 크리스마스죠. 크리스마스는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탄생을 기념하는 날이에요. 여러분, 크리스마스가 기다려지나요? 전도사님은 너무너무 기다려져요. 그런데 아주 오래 전부터 친구들이 크리스마스를 기다리는 것처럼 예수님을 너무너무 기다렸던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은 과연 누구일까요? 영상으로 살펴봐요.
성경은 예수님을 소개하고 있는 책이에요. 성경 이야기는 바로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실 예수님의 모습을 그린 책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기다렸어요. 특별히 구약은 예수님을 기다렸던 사람들을 위해 예수님께서 어떻게 이 땅에 오실지 미리 알려주고 있어요. 하나님은 선택된 사람들에게 이 사실을 알려주었어요. 그 사람들은 바로 미가, 이사야, 예레미야였어요. 이 세 사람은 하나님의 뜻을 세상에 알리는 선지자였어요.
여러분, 성경은 누구를 소개하고 있다고요? 맞아요. 예수님이에요. 성경의 구약에서는 예수님이 이 땅에 어떻게 오셨는지 미리 알려주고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선택한 사람들에게 알려주셨다 했지요. 자, 그럼 하나님이 이 세 명의 선지자들에게 알려주셨던 내용을 함께 살펴볼까요?
하나님은 미가에게 예수님께서 태어나실 곳이 어디인지 알려주셨어요.
그곳은 바로 베들레헴이 될 것이다.
하나님은 이사야에게 예수님이 누구의 몸을 통해 오실지 알려주셨어요.
예수는 처녀의 몸을 통해 올 것이다.
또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예수님께서 누구의 가문에서 오실지 알려주셨어요.
예수는 다윗 왕의 가문에서 태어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던 하나님의 약속이 정확하게 이루어졌어요. 세 명의 선지자들은 이 사실을 사람들에게 알려주었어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과 함께 예수님을 기다렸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신대요. 예수님이 다윗의 가문에서 나신대요. 예수님이 처녀의 몸에서 나신대요. 세 명의 선지자들에게 말씀하셨던 하나님의 말씀이 모두 성취되었어요. 미가와 예레미야, 이사야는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될 때까지 예수님을 기다렸어요. 친구들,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다고 말씀하셨고 그 말씀이 성취되었던 것처럼 우리에게 주신 또 하나의 말씀이 있어요. 바로 우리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는 거예요. 전도사님, 그러면 예수님이 언제 어떻게 오시나요? 그것은 아무도 몰라요. 선생님들도 모르고 전도사님도 몰라요. 오직 우리 하나님 아버지만이 그 사실을 아시고 계세요. 오직 하나님 아버지만이 그 때를 아신다고 하셨어요. 예수님께서 반드시 속히 오신다고 하셨어요. 우리는 약속하신 대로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려야 해요. 다시 오실 예수님을 맞이해야 해요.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 친구들의 앞에 다시 오셔서 우리 친구들을 꼭 안아주실 거예요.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 기대하고 기다린 우리 친구들에게 칭찬해 주실 거예요. 그때까지 우리 친구들 예수님 기다릴 수 있어요? 다가오는 크리스마스를 기다리는 것처럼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려야 해요.
우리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에 예수님! 어서 오세요! 라고 맞이해 줄 수 있는 우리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이 되세요. 이번 주 미션! 전도사님을 따라 외치는 영상을 찍어주세요. 찍어서 반 선생님들에게 보내주세요. 전도사님 따라 외쳐볼까요? 예수님! 어서 오세요! 예수님! 어서 오세요! 좋아요. 우리 친구들 매일매일 예수님을 생각하고 소망하고 기다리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해요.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오늘의 말씀을 마칠게요. 사랑의 주님, 감사드립니다. 옛날 옛날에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약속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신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질 때까지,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가 기대하고 소망하며 예수님을 기다리는 친구들이 되게 도와주세요. 매일매일 예수님을 생각하며 다시 오실 예수님을 맞이할 수 있는 그런 준비를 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게 도와주세요. 한 주간도 우리 친구들을 보호하여 주시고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꼭 지켜주셔서 건강한 모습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우리 친구들과 가족들과 함께 즐겁게 지낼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모두가 되게 도와주세요. 함께 하실 하나님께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